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떡스 어딨어, 떡스.
감사합니다. 이원입니다.
뭐해, 너!
오카.
Your face, your style, your kiss, your smile. All the puzzle pieces.
멘트 좀 해라.
어제 <laughs> 어제 비 때문에.
말 좀 해.
언니 어제 몸 안 쑤셨어요?
어제?
비 많이 왔는데.
늙었다 이거냐?
아니요. <laughs>
나 그렇게 할머니는 아니야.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laughs>
아, 무릎 쑤셔. 무릎 왜 이렇게 아프지?
오늘은 E one에서 오렌지카드 알고 계시죠?
네.
네. 그 연아 씨는 오렌지카드 있으시죠?
네, 오렌지카드 있고 어플도.
네. 이거는 아, 어플도 있으세요? 네. 이건 소연 씨 거.
네.
네. 소연 씨는 어플 없으시죠? 네.
네, 아직.
그 카드에 많은 혜택이 있는데 그 혜택을 알려면 그 어플을 까셔가지고 그 혜택을 좀 숙지해 놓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이 오렌지카드의 혜택을 누리면서 예, <laughs> 예, 오늘 즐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연아 씨가 직접 운전을 하신다고, 네, 운전면허증은 한 얼마나 되셨는지.
네. 딴지는 한, 한 달, 한 달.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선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하고 이렇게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탔어요.
아, 봐라.
호이! 아야. 오, 카메라. 오, 카메라.
어, 깜짝아.
깜짝 놀랐어.
<laughs> 안전벨트. 안전벨트.
너 되게 불안해한다. 너 되게 숨가빠한다? 괜찮아. 괜찮을 거야.
<laughs> 오. 언니 근데 운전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운전하면서 말할 수 있어요?
응, 말할 수 있어. 나도 그랬어. 어떻게 운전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운전할까 이랬는데 되더라고.
음.
뭐지?
끼어드시면 안 돼요.
갑자기 언니 한 마리 생각.
뭐?
아니에요.
뭐?
아니 갑자기 차가 끼어들어가지고 언니가 화났잖아. 그때.
시끄러워.
그러니까 저 말 안 한다는.
어, 그런 말조차도 하지 마.
<laughs>
진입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원입니다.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서 시동을 좀 꺼주시겠습니까?
네.
가득 넣어드릴까요?
네.
네.
가득 괜찮으시겠습니까?
가득, 가득이요.
가득이요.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먼저 오셨네?
아이고, <laughs> 자, 아, 왜 마스크를 쓰고 오셨어?
아유. 네. 어, 이 미세먼지가 안 좋아.
어. 크, 공기가 안 좋아요, 요새.
그래, 미세먼지가 이게 보통이 아니야.
어?
조심해야 돼. 형은 왜 안 썼어? 쓰고 다니라고.
<laughs> 너무 크다, 이건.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어, 어서 오세요.
예, 예.
예.
이번 이원에서 오렌지 카드라고 하는 그 포인트 카드가 있어요.
아,
네, 휴대폰 어플을 까시면은 그 혜택을 좀 자세하게 알 수 있거든요.
네.
아, 설명이 나와 있군요.
네, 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어, 아, 근데 이 제휴점이 많네.
네. 옷도 살 수 있나 봐. 응.
어, 제휴점이 눈에 보일 때마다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네.
되게 많이 쓰는데요. 괜찮겠어요?
생각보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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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1 서비스 교육팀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네, 교육받으러 왔습니다.
네.
네.
뭐, 저희가 뭐, 뭐부터 배우면 되나요?
교육 시작 전에 지금 휴대폰 갖고 계시면 먼저 내주시겠어요?
휴대폰이요?
네.
왜요?
휴대전화나 전자기기 같은 경우는 충전장에서 방폭이 안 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네.
아, 그런 거예요?
단말기도 전자제품 아닌가요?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이것도 그거잖아요.
네,
전자제품인데.
전자제품인데.
전자제품이지만 이 단말기 같은 경우는 업계 최초로 가스안전공사에서 방폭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아, 아 그렇다면 LPG 충전소는 모두 무선 방폭 단말기가 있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그거는 아니고요.
네.
저희 이원에서는 고객의 안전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LPG 충전소 중 유일하게 방폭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 이원만.
아, 이원 충전소만.
네, 맞습니다.
아, 예, 좋네요.
무선 방폭 단말기. 아.
감사합니다.
어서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가득 넣어드릴까요?
네.
네.
가득 괜찮으시겠습니까?
가득, 가득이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가득 넣어주세요.
네.
오렌지카드 갖고 계십니까?
네. 저 있어요.
아, 있습니까?
네.
갖고 계세요?
네, 있어요.
네네네.
그럼 오렌지라도 드세요. 그럼 오렌지라도 드세요.
네.
여기요.
혹시 오렌지로 삼행시 한번 지어보시겠습니까?
아, 고객님이 안 하신답니다.
네네네. 한번 오렌지로 삼행시 한번 지어보시겠습니까?
아, 아니요.
오!
오, 연하다.
오, 연하다. 아, 좋은데요? 렌!
오렌지 같군요.
렌인데?
렌, 렌!
렌인데요?
맞잖아. 아, 렌즈.
이 바보야.
아, 아 미안해요.
렌트.
렌트카인가요?
아, 좋아, 좋아. 생각났어. 지! 지! 지!
Your face, your style, your kiss, your smile. All the puzzle pieces.
자, 지금부터 E one에서 준비한 봄나들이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연아 소연팀, 성주 정환팀 이렇게 지금 팀을 나눴어요.
자, 왜요?
아, 왜 꼭 그렇게, 그렇게 나와야 되나요?
왜요? 왜요?
두 분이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우리가 불편하다는 거예요?
아, 이 두 분이 우리를 불편해한다고요?
우리를 불편하다?
네.
진짜요?
아, 속상하네, 정말.
그 오렌지 카드는 다 갖고 계시죠?
아, 오렌지 카드, 오렌지 카드.
네네네. 있죠, 있죠, 있죠.
예.
네, 한 번씩 꺼내보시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이거. 예, 예, 예.
네.
잠깐만. 아, 연아 씨 거는 좀 다른데? 여기는 초록색이고, 우리는 주황, 저 오렌지색이고.
네, 연아 씨는 그 스페셜 오렌지 카드입니다.
아, <laughs> 잠깐만, 저 이거 뭐, 뭐 차별하는 거야, 뭐야?
아니요, 어느 정도 사용하시면 그 기부도 되는 그런 카드라서 네, 네,
네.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건 기부가 되는 카드예요?
아.
야, 역시.
준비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리고 오렌지 카드 어플에 있는 서비스를 더 많이 활용한 팀에게 이따가 베네핏을 드릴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오카오카 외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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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 출발합니다.
오카.
자, 이제, 이제 캠핑을 가야죠.
네.
가는데 아까 보니까 캠핑용으로 LPG 통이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
네. 네. 아, 진짜요?
야, 이게 캠핑용 LPG.
야, 예, 쓰겠네.
예. 캠핑 분위기 나네.
야, 그쵸.
아, 옛날엔 여기 저 LPG 통이, 가스 통이 있었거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없구나.
야, 요즘에는 LPG 차도 잘 나오네.
충전 완료되었습니다.
네.
정산 도와드리겠습니다.
됐죠? 요거.
네, 정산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결제해주세요.
야, 편리하네.
정산 완료되었습니다.
오렌지 카드가 결제됐어요.
네.
오카!
오카, 오카.
오카!
기분 좋은 미소와 함께하는 깨끗한 충전소 E one. 이원은 국내 최초로 설립된 대표 LPG 전문 회사인데요. 엘피지는 액화석유가스로 깨끗하고 편리할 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및 공해 발생이 거의 없어 미래형 친환경 에너지로 각광받고 있답니다. 특히 전국 사백여 개의 E1 충전소에서는 LPG 고객 누구라도 오렌지색 멤버십 카드인 오렌지카드, 즉 오카를 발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LPG 고객들만을 위한 혜택으로 가득 차 있답니다. 자, 이제 저랑 E1 LPG 충전소에서 행복을 가득 충전해 보실까요?
가.
오카. 이걸로 해주세요. 야, 이거 좋네, 카드가.
요리로 맞붙게 됐습니다. 안정환과 김연아, 김연아와 안정환 시작합니다.